크라임씬은 특유의 발합성과 헛웃음 나는 이름 짓기로 유명한데 이게 다 의도된 웃음 포인트였다고 생각하는 사람들도 많지만 사실 초반엔 그게 진짜 최선이었다고. 제작비가 빠듯해서 외주 맡길 돈도 없었고 결국 직접 가내수공업으로 만들다 보니 발퀄리티가 나왔던 거. 세련되고 정교하게 합성을 하고 싶었지만 현실은 그 당시에는 제작진 모두 이 발합성이 정말 맘에 안 들었지만 시청자들이 오히려 제발 합성 실력을 절대 늘리지 말라고 할 정도로 너무 좋아하다 보니 쭉 발합성을 유지하게 됐고 그렇게 발합성이 크라임씬의 아이덴티티가 되어버렸다고. 근데 진짜 웃긴 건 이제는 기술적으로 완벽한 합성도 가능하지만 너무 세련되면 또 이건 크라임씬답지 않다 해서 일부러 발합성처럼 보이게 다운그레이드 시키고 있다는 거. 합성이 너무 잘 돼도 아, 이건 아니야, 너무 세련됐다 이러면서 다시 만들다 보니 오히려 합성하는데 시간을 엄청 잡아먹고 있다고. 보통은 대충 만드니까 쉽겠네 하겠지만 그 대충의 정도를 잡는 게 굉장히 어렵고 이름 짓는 것도 대충 짓는다고 이야기하지만 그때그때 번뜩이는 아이디어가 있어야 하다 보니 작가님들이 엄청 고민해서 짓는 거라고. 결론은 크라임씬의 발합성과 웃긴 이름은 노력으로 빚어낸 대충이었다는 점. 그래도 박통닭은 진짜 너무했잖아요. 크크크.